이번 주간, 한 주간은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러니까 오늘이 입성하신 날이에요. 그리고 잡히시고 저주의 십자가를 지신 고난 주간입니다. 그래서 이 고난 주간을 보내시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당하셨던 그 고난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또 깊이 묵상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고난을 생각할 때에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고난은 외적 환경이 나에게 고통을 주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맞는 말입니다. 실제로 성경 속에서 등장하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당했던 모든 고난은 거의 대체적으로 외부로부터 온 것이 대부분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당했던 그런 고난, 바로 그것도 애굽이라고 하는 외적 환경으로부터 온 것이었고요. 또 우리가 다윗 왕을 너무나 잘 압니다. 이 다윗 왕이 당했던 고난 역시 사울이라고 하는 외적인 환경으로부터, 그리고 사울 외에 다윗을 대적했던 원수들로부터 왔던 바로 그것이 바로 다윗에게 있어서 고난의 이유였습니다. 또 신약으로 넘어와서 우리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 역시도 보게 되어지면 외적인 환경으로부터 오는 그런 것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리고 베드로를 비롯한 주님의 제자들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또 초대교회 역시 그들이 당했던 고난의 대부분은 교회를 핍박했던 외부의 환경들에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조금 다른 시각에서 고난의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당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서기관들이 부렸던 그 아랫사람들, 그리고 또 그들과 함께 다수의 군대가 이제 무장해서 살기 등등하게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들이닥칩니다. 물론 그들을 어, 이제 그들 앞에서 온 사람이 누구냐? 바로 가룟 유다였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사람들의 앞잡이가 되어져서 가룟 유다가 지금 같이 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 내가 너희가 찾는 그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스스로 당신 자신이 잡히셨어요. 이것을 옆에서 바라보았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칼을 빼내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귀를 베어버립니다. 그때 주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여러분, 이 베드로의 행동은 칭찬받아 마땅한 행동 아니겠어요? 자신의 스승을 보호하기 위한 행동이었거든요. 비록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직접 오지 않고 자신들이 부리던 하인들, 종들, 아랫사람들을 보냈지만 그들을 향해서 칼을 휘두른다라고 하는 그것은 당시의 최고의 권력자들을 향한 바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칼을 휘두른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대단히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베드로의 칼은 온갖 불의와 악을 일삼는, 그래서 거짓을 일삼는 자들을 향한 정의로운 칼이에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이 자들 중에는 칼과 창으로 중무장한 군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칼을 휘둔다라고 하는 그것은 바로 죽음을 각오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목숨을 걸고 당신을 보호하기 위하여 칼을 휘두른 이 베드로를 향하여 칭찬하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책망하시면서 칼을 칼집에 꽂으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심지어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이 절 말씀 보니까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그러니까 베드로, 네가 지금 칼을 휘둘렀는데 너 계속해서 그 칼 사용하면 너 망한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칼을 칼집에 꽂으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싸워보아야 어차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싸워보아야 어차피 승산이 없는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칼을 칼집에 꽂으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를 책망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 말씀인데요. 내가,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열두 한 군단은 당시에 보병 육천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숫자 그대로 한다 하더라도 칠만 이천 명의 천사를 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승산이 없기 때문에 칼을 칼집에 꽂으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지금 주님 앞에 몰려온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당시에 로마 군대가 전체가 다 몰려온다 할지라도 그들을 다 멸하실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충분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이셨어요. 즉 우리 주님에게는 굳이 베드로가 휘두른 칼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 휘두르, 베드로가 휘두른 칼하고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전능하신 칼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그 칼을 당신의 칼집에 그대로 꽂아 두셨습니다. 만약 우리 주님께서 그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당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전능하신 칼을 휘두르셨다고 한다면 당신은 절대로 잡히지 않으셨을 거예요.
오히려 더 나아가서 예루살렘에 썩고 부패한 종교인들 단숨에 베어버리고 당시 세상을 지배하던 로마의 군대까지도 베어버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 칼을 휘두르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그리고 끝까지 당신의 칼을 칼집에 꽂아 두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마태복음에서는 단 한 가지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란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늘 본문에서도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잔을 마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당신의 칼을 칼집에 그대로 꽂고 계신 이유는 단 한 가지 이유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였어요. 그렇습니다. 고난은 분명히 외적인 환경으로부터 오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께서 당하신 또 다른 고난은 내가 휘두를 수 있는 칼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칼집에 꽂아두는 거예요. 싸울 용기가 없어서 당신의 칼을 칼집에 꽂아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저와 여러분들을 구속하시기 위한 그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당신의 칼을 칼집에 꽂아두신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죄와 사망에서 자유케 하시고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천국 백성의 삶을 살게 하시고자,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의 상속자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칼을 칼집에 끝까지 꽂아 두신 거예요. 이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당신이 잡히셔야 한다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당신의 칼을 칼집에 꽂아 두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고난이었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어느 단체에 들어가고 어느 공동체에 들어가고 어느 사회에 들어가든지 간에 처음에는요, 분위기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서먹서먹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다가 그 단체나 공동체에 적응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자신들이 속한 공동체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다 보면 소위 말해서 자연스럽게 뭐가 생깁니까? 기득권이라고 하는 것이 생겨요. 예.
즉 권력이 생기게 마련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무슨 말입니까? 내가 휘두를 수 있는 칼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라고 예외일까요? 절대 교회라고 해서 예외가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이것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것은 사람이 두 명 이상 모이게 되어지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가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정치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러나 이거 하나만큼은 제가 정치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어요. 정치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생길 수 있는 이 힘의 불균형을 때로는 경쟁하고 때로는 협력하면서 그 힘의 불균형이 어느 한 사람한테 쏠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균형 있게 하는 거예요. 그게 정치예요. 그래서 정치 잘해야 돼요. 그래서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 아멘을 안 하세요? 어, 국회의원들이 정치 잘해야 우리가 잘 살죠? 네. 그런데 이 힘의 균형이 깨어지고 어느 한쪽으로 힘의 저울추가 기울게 되어지면 이제 그 힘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칼집에서 칼을 끄집어내어서 마음대로 칼을 휘두르고 그래서 온갖 특혜를 누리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러한 사회는 불행한 사회가 되고 맙니다. 이 칼을 가진 사람들이 너도 나도 휘두르게 된다면 여러분, 어느 공동체이든지 그것이 교회 공동체라 할지라도 절대로 온전한 모습으로 발전해 갈 수가 없어요. 칼집에 있어야 할 칼이 잘못 나와서 제멋대로 휘둘러지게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도리어 하나님을 향해서 배반의 칼을 겨누는 그 칼이 되어지고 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휘두른 칼은 서로에게 아픈 상처를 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휘둘러진 칼은 서로에게 회복할 수 없는 고통을 줄 수밖에 없어요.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가 갑과 을의 사회가 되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갈수록 사회는 양극화되어지고 있는 그것은 힘을 가진 자들이 자신들의 칼을 칼집에 꽂아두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탐욕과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마음껏 휘두르기 때문에 갑과 을의 사회로 변해버리고 만 거예요. 불행한 사회가 되어진 것이죠. 우리 조국교회가 아픔을 당하고 분열을 당하고 찢겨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외적 환경에서 오는 고난에 의해서 무너지고 찢겨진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교회 안에서, 성도들 안에서 꽂혀 있어야 할 그 칼들을 휘두르는, 그래서 자신의 직책을 이용해서 멋대로 그 칼을 휘두르고 자신이 교회에서 헌신했다고 하는 그 이유 때문에 멋대로 그 칼을 휘두르는, 그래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조국교회가 무너지고 찢겨지고 분열되어지는 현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외부로부터의 고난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대표적인 것이 예수님 당시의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산헤드린 공회는 정말로 막강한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불쌍한 백성들은 그 마음대로 휘두른 칼에 의해서 끊임없이 희생을 하면서 살아야 했어요. 그리고 급기야는 그 칼이 누구를 향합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휘둘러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우리 주님을 향하여 죄악의 칼을 휘둘렀습니다. 그러더니 급기야는 우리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무서운 죄악에 빠져들고 말았던 거예요. 베드로에게 있어서 만약 우리 주님께서 이대로 잡혀버린다고 한다면 자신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쫓았던 꿈과 그의 모든 야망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자신의 꿈과 야망을 위해서라도 지금 자신의 칼집에서 칼을 끄집어내어서 칼을 휘둘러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잘라버린 거예요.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것은 주님을 위한 칼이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주님의 뜻을 가로막는 거역의 칼이 되어지고 말았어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 성도이든지 불신자이든지 간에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나라고 하는 칼집 안에 휘두를 수 있는 칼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칼들을 오늘 시대를 보게 되면 사람들이 마음껏 휘두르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비록 우리가 사는 세상은 비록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헤아릴 수 없이 휘둘러지는 칼춤이 난무하고 있는 세상이에요. 그리고 그 칼춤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의 삶이 난도질당하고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예수의 삶을 드러내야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내가 휘두른 칼로 인해서 내가 휘두른 그 칼 때문에 상처받고 고통당하는 자들이 없는지 겸손하게 우리 주위를 둘러보는 선한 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나는 정말로 주님을 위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칼을 휘둘렀는데 그것이 정말로 내가 정의의 칼을 휘두른 줄 알았는데, 그리고 내가 휘두른 그 칼이 정말로 진리의 칼인 줄 알았는데, 그리고 내가 휘두른 그 칼이 교회를 위한 칼인 줄 알았는데 어쩌면 그 칼이 도리어 교회에 상처를 주고 성도들의 마음과 가슴을 도려내는 아픔을 주는 칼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살피고 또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휘두른 칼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속 시원하게 휘두르고 싶을지라도 나라는 칼집 안에 칼을 그대로 꽂아두는 것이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는 거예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겪는 고난의 대부분은 분명히 외적인 환경에서 오는 경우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또 다른 시각에서 바라본 고난은 내가 휘두를 수 있는 칼, 기득권이라고 하는 칼, 고집과 아집이라고 하는 칼을 내 안에 꽂아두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주님께서 이 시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고난의 의미다라고 하는 거예요. 칼을 빼내서 휘두르면 얼마든지 승산이 있고, 칼을 빼내서 휘두르면 얼마든지 내 주장을 관철시킬 수 있고, 칼을 빼서 휘두르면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억누르고 나를 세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의 칼을 칼집에 꽂아놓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고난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용기이고 그것이 진정한 겸손입니다. 이 한 주간 우리 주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주간입니다. 부디 이 한 주간만큼이라도 내가 가정에서 휘두를 수 있는 칼이 있다고 한다면 혹시라도 그 칼을 여러분 꽂아두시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부부 사이에서, 또 부모 관계, 부모 자녀 관계에서, 친척과의 관계에서, 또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교회에서 성도들과의 관계에서 혹시라도 휘두를 수 있는 칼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그 칼을 겸손하게 여러분의 칼집에 꽂아 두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바로 고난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한 주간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의 의미를 다시 한번 묵상하시면서 마음대로 휘둘러서 그 칼 때문에 상처받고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의 그 고약한 칼들을 칼집에 꽂아놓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겸손히 이루어 나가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